안녕하세요. 비앤지컨설팅 덕순이에요. 에스엠피와 REC 가격 현황을 칠월 이십오일을 포함해 종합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 REC 현물시장 가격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REC 종가는 칠만 사천삼백 원, 평균가는 칠만 사천백이십육 원입니다. 이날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매매 거래량은 구만 백팔십삼 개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REC 평균가는 전거래일인 칠월 이십일과 비교해서 백칠십육 원 오른 칠만 사천백이십육 원이고 거래가격 중 최고가는 칠만 사천삼백 원, 최저가는 칠만 이천 원입니다. 지난 칠월 십일일 이후 REC 변동은 평균가 기준으로 미세한 상승이 있어서 칠월 이십오일 칠만 사천 원대를 진입하였고 종가 기준으로 조금씩 상승하더니 칠만 사천삼백 원까지 상승한 후 마감하였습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칠만 개 수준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은 하락하여 칠월 이십오일 구만 개 수준까지 급격하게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SMP 가격 현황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육지 에스엠피는 백오십팔 점 삼일 원, 제주 에스엠피는 백육십팔 점 오영 원, 통합 에스엠피는 백오십팔 점 사삼 원입니다. 이는 전일 대비해서 육 점 팔 원 상승한 금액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하루 동안 최대 에스엠피는 백구십 점 칠오 원이고 최소 에스엠피는 백십이 점 오 원입니다. 육지 SMP 일일 변동은 칠월 십일 백오십이 원이었던 SMP 가격은 칠월 십육일 백삼십팔 원까지 하락하더니 이후 칠월 십팔일 백오십오 원까지 다시 회복하였다가 다시 칠월 이십삼일 백사십칠 원으로 소폭 하락한 후에 칠월 이십사일 백오십이 원, 칠월 이십오일 백오십팔 원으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SMP 플러스 REC 가격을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REC 현물 가격은 칠만 사천백이십육 원이고 육지 SMP 가격은 십오만 팔천삼백십 원으로 SMP 플러스 REC 가격은 이십삼만 이천사백삼십육 원입니다. 이는 지난 전 거래일인 칠월 이십일 대비해서 팔천삼백육십육 원 상승한 금액입니다. 이런 현물시장 거래 가격은 한국형 FIT 가격과 비교하면 가중치 일 점 영 기준으로 해서 한국형 FIT 가격이 현물시장보다 칠만 삼천칠백육십일 원 낮은 금액이고 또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발표된 고정장기계약 시장 가격보다는 칠천오십칠 원이 높은 금액입니다. 이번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월간 REC 현물시장 가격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REC 평균 현물 가격은 사만 육천백오십 원으로 이후 이월 오만 사천오백삼십 원, 삼월 사만 육천이백사십 원 등 지속적으로 상승해 지난 유월에는 칠만 삼천십 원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이 기간 동안의 평균 REC 가격은 육만 육백구십삼 원입니다. 또한 REC 거래량은 평균 거래량이 이십만 개 이상을 보이면서 급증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과 올해 유월을 제외하면 평균 십삼만 오천 개 수준을 유지하면서 매월 거래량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엠피와 REC 현물 가격 현황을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종합한 자료입니다. 현물 시장의 REC 가격과 SMP 가격을 합산하여 장기 계약 시장의 고정 가격과 비교하여 보실 수 있게 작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에스엠피와 REC 현물 가격 현황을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종합한 자료입니다. 현물 시장의 REC 가격과 SMP 가격을 합산하여 장기 계약 시장의 고정 가격과 비교하여 보실 수 있게 작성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덕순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